오늘은 안양일번가에 있는 통닭집에 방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솔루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먹기 전에 AI 분석을 한번 빠르게 스피드하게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오픈하신 지는 얼마 안 되셨더라고요. 여기는 이제 1번가 통닭 포차고요. 오픈하신 지 얼마 안 돼서 정확한 ROI 지수를 알기는 힘들지만 제가 보기에는 기존 두 달간의 매출로 봤을 때는 이제 운영기 중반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안정기를 넘어서 그 윗단계까지 올라가려면 좀 갈 길이 바빠 보입니다. 일단 이곳은 심야에 방문이 좀 많은 편인 것 같고요. 저녁, 밤, 심야 이렇게 좀 두텁게 올라가는 그래프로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결제는 목요일이 좀 많고요. 오히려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이 조금 저조합니다. 한 절반 정도 수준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서 제 생각에는 목요일을 이벤트 하는 거는 근소한 차이기 때문에 별 의미가 없어 보이고 주말 이벤트를 좀 크게 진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결제는 남성이 압도적으로 많고요. 여성분이 생각보다 좀 적은 편입니다. 그나마 30, 40대의 여성 결제율이 어느 정도 있는 것 같고, 결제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평일 결제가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유동인구는 여기가 1급지랑 2급지 사이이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한 2,500명 정도 유동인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지금 2층이거든요. 2층으로 올라올 수 있는 어떤 좀 유인책만 좀 어느 정도 있어도 매출 올라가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아 보입니다. 여기가 또 나가는 곳이 아니고 들어오는 길목 상권이거든요. 여기를 주로 인터넷에서 말씀을 많이 하시는 건 가성비가 뛰어나다, 추억, 정겨운 분위기, 친근한 분위기, 이런 내용들이 좀 많습니다. 음식에 대해서는 전기구이 통닭 같은 경우는 뭐 바삭하고 촉촉하다라는 평이 많고, 누룽지 통닭, 서비스, 접근성 다 굉장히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포텐이 있다라는 거죠. 제가 사실 네이버 플레이스에서 어떤 한 사진에 이끌려서 이거 되게 힙한 곳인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었는데, 아쉬운 거는 제가 맨날 강조하는 거 있죠. 왼쪽에서 제일 상단에 있는 사진은 동영상으로 돼야 된다라는 거, 체류 시간이 0.01초라도 늘어난다라는 거, 그거는 좀 고쳤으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사장님께서 설정하신 키워드가 전기구이 통닭, 누룽지 통닭, 바베큐, 1번가 술집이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 키워드가 너무 어려워요. 키워드 좀 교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것도 상의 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안양일번가에 술 먹으러 와서 어디 갈까 했을 때, 야, 우리 전기구이 통닭 한번 먹어볼까? 라고 검색하는 사람, 누룽지 통닭 한번 먹어볼까? 많을 것 같지 않습니다. 이런 키워드들을 조금 현실적으로 사람들을 불러올 수 있는 키워드로 체험단이라든지 기타 마케팅 요소들에 조금 맞물려서 키워드를 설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홍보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30, 40대 남성분들이 많이 온다라고 했잖아요. 직장인이시거든요. 그러면 그 퇴근 시간대에 이벤트를 좀 진행을 해서 7시부터 9시까지 뭐 치맥 파티, 찍맥, 뭐 해피 아워 이런 식으로 해서 생맥주 막 1,900원, 2,000원 이렇게 하면 초반에 유입을 하는 거는 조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선입견을 버려야지 되거든요. 1층에서 2층으로 올라와야 되는 그 수고스러움을 견딜 수 있을 만큼 괜찮은 곳이어야 된다. 그런 것들을 바깥에서 어떻게 유인하고 여기 안에서는 어떻게 보여줘야 될지 관통되는 어떤 킥이 있어야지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먹어보면서 한번 해보죠. 네. 맛은 또 어떨지도 기대가 많이 되고, 또 오늘은 특별히 사장님이랑 같이 좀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어떤 것들을 표현하고 싶으셨는지, 어떤 타겟층을 원하시는지 이런 것들도 좀 궁금합니다.
예. 크림 커리 기름.
네.
아,
맛있겠다. 크림 커리 누룽지 통닭.
네. 인도 커리하고 일본 스타일 커리하고 이제 배합해서 만든 제가 만든 소스예요.
아, 직접 만드셨구나.
네네.
요런 케이스는 다 구입하셨.
아, 네. 전에 이제 구입해 놓은 거예요.
신경을 많이 쓰시는구나. <laughs> 잘 먹겠습니다, 사장님.
예, 식기 전에 빨리 좀 드셔보세요.
네. 와, 소리가. 네.
아니, <laughs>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제가 차리진 않았지만. 잘 먹겠습니다.
바닥에 누룽지도 있거든요. 파채하고 이제 같이 드시는 것도 좋아하시고 해가지고 예, 파채도 같이 올려드려요. 보통 두 분이서 이렇게 많이 드시는데 자주 오시는 분들 중에는 셋이 오시면은 세 마리 드시고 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특이하게 아몬드 같은 게 올라가 있네요.
아, 이거는 이렇게 토핑으로 예, 아몬드하고 참깨하고 이렇게 올려드렸어요. 초저녁에 이제 1차로 오시는 분들, 그리고 늦은 시간에 오시고 이제 두 타임 정도 이렇게 오시는 것 같아요. 맛은 좀 어떠신지.
맛은 제가 씹고 말씀드린 거지. <laughs> 아, 전기구이 통닭 특유의 겉 바삭한 거기에 약간 불향도 나면서 이런 것들이 아, 이렇겠구나, 카레의 맛은 이렇겠구나 라고 했는데 진한데 호불호 없을 정도로 맛있게 진합니다. 너무 맛있어요.
밥하고 소스하고 같이도 한번 이렇게
네. 아, 누룽지처럼 돼 있네요.
닭 안에서 이제 구운 쌀 가지고 그 찹쌀을 이제 팬에다가 이제 눌러가지고 누룽지를 만든 다음에 이제 조리를 해드리는 거예요.
이 팬대로 구우시는구나.
네네.
아, 너무 맛있어요. 진짜. 이 누룽지 맛도 진한데 보통 진하다라는 게 나쁘게 들리면은 막 좀 물릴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들릴 수 있는데 그런 게 전혀 아니고, 아, 너무 적당적당하게 맛있어요. 너무 맛있습니다. 그리고 겉에가 아까 이거 자를 때도 제가 놀랬잖아요. 싹 소리 나는 거. 그 ASMR 땄었어야 되는데. 와, 소리가. 지금 이제 오픈하신 지 얼마 정도 됐죠?
지금 이제 한 3달째 되는 것 같아요.
타겟을 잡아가시는 단계이신 거죠?
잡아가야 되는데 사실 실질적으로 지금 손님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라서 어느 연령대가 메인 타겟인지는 확실치가 않은 것 같아요.
네네.
좀 20대 분들이 아무래도 1번가에는 많이 있으시니까 저희한테 20대 분들을 모시게 할 수 있는 방향으로 좀 생각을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은 아직까지는 이제 40대, 50대 분들 아무래도 이제 메뉴 자체가 또 그분들이 좀 좋아하시는 메뉴이기도 한 것 같고 그분들이 좀 주로 오시는 것 같은데 20대 분들도 좀 이렇게 유입을 시키고 싶어서 컨설팅을 해주시면
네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이 통닭이란 메뉴가 특정 어떤 사람이 좋아하는 게 아니고 대부분의 연령층들이 좋아하는 거잖아요. 뭐 호불호 없이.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더 타겟 잡기 어려우셨을 것 같고, 일단은 20, 30대가 유입해야 된다라는 타겟을 잡으셨고, 그 다음에 저랑 해야 될 거는 요거 기준으로 이 18,000원짜리를 하루에 몇 개를 팔아야지 되는지가 목표가 설정이 되어 있어야지 되거든요.
네. 네.
투자 대비 수익성이라고 저희가 말씀을 드리는데, 이게 목표가 없으면 그냥 오늘 장사 잘 됐다, 장사 잘 못 됐다로 끝나거든요. 예를 들어서 내가 50개를 모집을 해야 되는데 38개밖에 안 됐다. 그러면 가격을 인상을 해야 될 것인가, 사이드를 판매를 해야 될 것인가, 아니면 지나가는 사람을 잡아야 될 것인가에 대한 목표가 설정이 돼서 그거에 대한 ROI도 같이 좀 전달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보통 메뉴 가격 어떻게 정하셨어요? 그러면 옆집에서 18,000원에 해서 저는 17,500원으로 했습니다가 대부분이거든요. 다 그러세요. 사실은 그렇게 정하는 게 아니고 처음에 어느 정도 정한 다음에 계속 나한테 맞게끔 바꿔가야 되거든요. 왜냐면 내가 살아야 되니까. 20, 30대로 타겟으로 잡는다라고 하는 것은 GD 매출이 일어나야지 된다 라는 거를 좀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 혹시 맥주는 생맥주가 어떻게 나오나요?
500잔으로.
500잔으로 나오는데 잔은 얼려서 사용하시는 거죠?
예, 다 얼려서.
맥주잔 다 따랐을 때 꽝꽝 얼려있는 모습으로 나오죠.
안에 살얼음이 어느 정도는 아니에요. 이제 손님들이 굉장히 시원하다 하고 느끼시는 그런 정도?
네네네.
예.
그러면은 한 번 정도는 꽝꽝 얼려서 그거를 맥주를 따라서 사진 한번 찍은 다음에 네이버 플레이스 한번 올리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그런 사진들은 계속 올리셔야지 돼요. 어쨌든 우리가 여기 찾아온다라는 거는 시원한 맥주를 먹고 싶다. 얼마나 시원하냐? 그냥 드셨을 때 엄청 시원합니다 라고 하면 그게 표현이 안 되거든요. 그리고 일단 여기에 컨셉을 완벽하게 잡는 것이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거는 또 인테리어적으로 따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 올라오면서 생각을 했던 거는 저희 뒤편에 1번가 통닭포차라고 현수막을 제작을 하셨어요.
네. 아, 네. 예.
사실 그게 인상이 되게 깊어요. 어? 저쪽에는 저런 데가 있구나. 근데 요즘 친구들이 좋아하는 디자인이잖아요. 저 코스터라든지 저런 디자인들.
철수 영희 뭐.
네네네.
예, 예.
그런 분위기겠구나. 그리고 제가 거기를 네이버 플레이스에서 찾아봤을 때 위에 있는 요게 나온 사진이 있었어요.
예.
그래서 여기는 되게 힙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방문을 했거든요. 근데 앞에 입구에 들어왔을 때는 1층에서부터 여기까지 이어지는 어떤 로드가 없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1층에서 제가 2층을 보고서 저기 가야지 라고 해서 딱 올라가는데 그 올라가는 길목에 우리 일본과 통닭포차가 표현이 되지 않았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오비 맥주라든지 아니면 크라운 맥주라든지 이런 데는 딱 관통되는 게 그거거든요. 우리는 쾌적하고 시원해, 들어와. 여기에 전체적인 느낌을 인테리어가 과하지 않게 여기 있는 우드 톤들을 조금 시원하고 청량한 컬러로 바꿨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은 좀 있습니다. 그거를 정하셔야 될 것 같아요. 통닭 먹으러 올 건지 맥주 먹으러 올 건지. 그게 되게 느낌이 다르거든요. 저는 여기 맥주 먹으러 왔으면 좋겠어요. 시원한 느낌의 맥주를 한 잔 하려고 2차로 오는 곳이었었으면 좋겠어요. 1층에서 그거를 조금 우리는 여기 굉장히 시원하고 쾌적해 하고 있는 이제 내부 사진을 Y자 배너에다 넣어주시고 그 위에 엄청 살얼음이 낀 500잔 한 잔의 모습 딱 해주고 우리가 생각하는 통닭포차의 느낌은 어느 정도 있거든요. 시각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 본능이 이끌 수 있도록 여기는 쾌적하고 맥주 시원해 들어와, 약간 이런 느낌이었으면 좋겠어요. 일단 가장 급선무는 1층에서 여기를 올라오게끔 할 수 있는 Y자 배너가 하나 있었으면 좋겠고, 아니면 조형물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고, 올라오는 동안에도 아니다 저기 가자 라고 안 하게끔 보면서 올라올 수 있는 뭔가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냥 사진만 땅땅땅 붙여놓으면 재미없거든요.
저는 이제 지금 생각을 했던 게 1층 그 앞에 조그맣게 왜 이발소에 이제 돌아가는 있잖아요.
네네네.
그 안에다가 이제 그 전기구이 통닭 해가지고 이제 그 돌리는 간판을 좀 할까 했었는데 비용이 너무 생각보다 많이 비싸가지고.
괜찮은데요? 비싸죠? 제가 대표님 브릿지 사업도 진행을 하는데 인테리어 전문가 무슨 각 전문가들이 있거든요. 안 그래도 내일 그 인테리어 담당자분을 만나니까 그거는 제가 따로 피드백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네. 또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실까요?
제가 이제 처음 생각했던 거는 옛날 교실 같은 느낌으로 꾸며보면 어떻겠느냐. 칠판 같은 거 설치를 해서 뭐 낙서장 같은 걸로 쓰고 옛날 교복들 이런 거 DP를 해놔가지고 이제 입어보고 뭐 이렇게 그런 고객분들이 좀 놀만한 것들을 좀 하면 어떨까 하는 그런 얘기들을 좀 조언을 들어가지고 옛날 책상들 뭐 이런 걸로 이제 이벤트 존처럼 이제 한 두 테이블 정도만 이제 그런 식으로 좀 꾸며보고 예산적인 문제 때문에 지금 이제 그거를 섣불리 지금 시도를 못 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어떨까 여쭤보고 싶었어요.
대표님도 아시겠지만 어떤 인테리어나 어떤 가게의 마케팅의 방향에 대해서 설정을 하는 거는 틀렸다 맞았다가 없거든요. 그걸 어떻게 디벨롭 하느냐의 문제인 건데, 저는 오히려 좀 걱정을 했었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알려주세요 라고 하면은 제가 알려드릴 게 없어요. 왜냐면 대표님께서 생각하고 계신 방향을 제가 조금 더 현실적인 방향으로 맞춰드리는 게 훨씬 더 빠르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말씀하셨던 걸로 진행을 하려면 제가 아까 우드 톤 이거 다 바꿔야 될 것 같다라는 거 바꾸시면 안 됩니다. 교실의 느낌을 내려고 하면 요즘 친구들은 사진 찍어가지고 SNS 올리고 당연히 좋아하잖아요. 사진 찍는 것도 좀 존을 만들었어도 좋겠고, 제가 앞으로 여러 가지 말씀드리겠지만 제가 궁극적으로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여기 있는 모든 공간 공간 하나하나가 다 고객을 배려해야 되고 고객이랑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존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공간들을 다 어떻게 하면 내가 생각하는 컨셉에서 소비자들한테 보여줄 수 있을까를 계속 연구를 하셔야지 된다. 만약에 교실 분위기로 바꾼다라고 하면 전 이거부터 바꾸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교실 책상으로 다 바꿔야죠.
전체를 다요?
책걸상으로 바꿔야죠.
앉으면 근데 또 너무 불편하지 않을까 싶어서.
그게 재미입니다. 요즘은. 이것도 엄청나게 편하진 않거든요. 이렇게 앉는 거랑 그렇게 생각했던 책걸상 놓고 앉는 거 요즘은 추억여행이라고 많이 생각하잖아요. 결국에는 내가 음식을 먹는 게 아니고 문화를 향유한다라고 느낄 거거든요. 저랑 이제 같이 호흡을 하시겠지만 고객들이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서 불편하면 어떡하지? 이거는 이렇게 해서 이런 사람들이 있으면 어떡하지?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죠. 대의적인 거를 생각을 하셔서 평균적으로 봤을 때 이런 것들이 너무 매니아틱하지 않게 호로 갈 수 있게끔 만드시는 거를 같이 호흡을 하셔야지 될 것 같고, 교실 분위기로 만드신다라고 하면은 칠판 하나 하고 책걸상 놓는 것만으로도 여기 분위기는 다 바뀔 것 같아요. 대표님이 showing이 좀 가능하면 여기에 서서 주번 부르듯이 3분 단에 몇 번 와서 가져가 이렇게 하면 이거 되게 재미거든요. 요즘 친구들한테는. 저는 사장님이 교생 선생님처럼 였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여기는 교복 컨셉 통닭집, 7080 통닭집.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노래는 이런 거 틀어야지 되겠네, 타겟은 이렇게 맞춰야지 되겠네, 이런 거 좋아하니까 배너는 또 바깥에다 이런 거 걸어야지 되겠네가 나올 거거든요. 그거의 첫 번째는 일단 중고라도, 오히려 중고가 더 좋아요. 새 거 갖다 놓으면 더 이상하겠다. 중고 책걸상들 싹 깔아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칠판에다가 오늘의 메뉴, 오늘은 뭐 이렇게 이렇게 했습니다, 뭐 이렇게 했고, 이거를 웬만하면 바꾸시고, 만약에 지금 당장 못 바꾼다 라고 하면은 여기에 네이버 플레이스 메뉴 들어가는 거 URL 따셔서 QR 만들 수 있어요. 혹시 만들 줄 아시나요?
아니요.
그럼 제가 만들어서 드릴게요. 프린트 하셔가지고 여기에 붙이십시오.
네.
아니면 저런 데 붙이시고, 저희 메뉴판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떻게 나오는지는 사진 메뉴판은 저기 있습니다 해서 QR 찍으라고 하고, 찍으면 좋은 게 뭐냐면 플레이스 점수가 1점 올라가요. 반복하면 반복할수록 네이버 점수는 계속 올라가거든요. 그러면 사장님이 원하시는 키워드에 상위 노출될 수 있는 확률이 되게 높아져요. QR은 저희가 만들어 드릴 테니까 그런 걸 하셨으면 좋겠다.
아, 예.
네. 주문은 지금 어떻게 받으시나요?
벨이 있긴 한데 사장님하고 이제 직접 이렇게 해서 이렇게 주문을 많이 하세요.
네. 네네네. 어차피 여기는 오던 사람이 계속 오지 새내기 손님이 한 번씩 방문하는 확률은 조금 적을 것 같거든요. 단골을 잡을 수 있는 그런 패키지를 조금 만드셨으면 좋겠어요. 사장님만 괜찮으시면 사장님이 틱톡하고 유튜브 하셨으면 좋겠는데. <laughs> 요즘은 인스타보다도 실제로 그런 영상 보고서 찾아오는 경우들이 많아서 그런 거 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 안 올 맛은 아닙니다. 맛있습니다.
네.
딱 한 가지, 진짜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는데 2차로 왔을 때 조금 헤비한 것들이 많아요.
네. 음.
그래서 2차 메뉴가 조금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마른 안주 이런 거 말고요. 버팔로 윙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샐러드류나 뭐다.
괜찮죠?
예.
지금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메뉴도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네, 제가 이렇게 마무리 지어도 되나요? 구독자 이벤트.
아, 제가 안 그래도 그 장사히어로 거의 다 봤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그 구독자 이벤트에 쓸 거를 좀 해드리려고 그랬었는데, 이거 드실 때 약간 부족하시면 이제 해물라면을 많이 드시거든요.
네네. 구독자님이구나. 네네.
제가 먹어도 웬만한 짬뽕보다 맛있어요. 고객분들도 많이 좋아하시고, 그래서 그걸로 이벤트를 해드리면 어떨까. 예.
다 보셨다니까 아시겠지만 제가 속물이거든요.
예.
가격이 7,000원인데 괜찮으시겠어요?
테이블당 하나 정도는 그냥.
테이블당 4명이 오면,
네. 4명이 오면 하나, 3명이어도 하나, 2명이어도 하나, 4인 기준으로 하나로.
3명이 오면, 2명이 오면. 네네네. 들으셨죠? 여기 오시면 2명씩 따로 앉으세요. <laughs> 그래야지 나눠 가시니까. 아무튼 대신에 사장님이 이렇게 크게 그냥 큰 마음으로 그래 이 정도는 내가 해줄게 라고 하셨으니까 오시면은 영상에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네이버 플레이스나 이런 리뷰에도 조금 방문자 리뷰 이런 것도 좀 달아주시고, 저희가 시원시원하게 사장님이 해주시는 것만큼 저는 그냥 사장님이 해주시는 거 전달하는 입장이지만 좋은 글들 많이 써주시고 좋은 분들 많이 모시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 장사히어로는 여기서 마치고요. 빨리 마쳐야지 제가 이걸 먹으니까요. 빨리 마치겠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